뭐라 할까? 아니, 근데 그러면 뭐? 맘대로?
한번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우와, 이게 뭐야? 우와, 우와. 나도 이렇게 또, 오, 나 몰라. 아, 안 해도 더 광각해줘, 광각.
지금 소웨이 그 테이프가 플레이하는 건 이제 5분이 남았는데 혹시 질의사항 있으신가요?
오, 손가락 귀엽다. 하인이 더운가 보다 귀 빨개.
아, 차가워. 오늘 28일인가? 오늘 친구한테 받은 스티커. 같이 아니? 되어 있을 텐데? 공부 같이 해서 친구네 집으로 시켜서 오늘 받았어요.
나 가위 좀 써도 돼? 다시 해봐. 지웠다가 다시 해봐, 차라리. 가위질을 해봅시다. 몇 시에 끝나? 보이나? 짠.
너 어디 갔다 온 거야? <laughs> 위에? 애들 다 있어, 저기.
이제 가야 되나?
우리 지금 1분 남았어.
음.
찍고 있다.
오, <laughs> 오, 뭐야, 되게 자연스럽다.
나리야, 너도 나올래?
응? 뭐래?
난 내 머리카락을 조련식.
검색 좀. 오, 죽은 시인의 사이도 누가 빌려가?
아니, 그거 없었어.
아, 그래?
4월 달에 빌리면 주는 거.
오, 먹고, 그리고.
나 요거트 맛 있는 거 처음 봤잖아.
아, 요거트 맛이 있어?
어, 요거트 신기하지?
콜이다. 신기한 책 없나?
넹.
오이.
뭐야. <laughs>
열심히 하세요.
나 몰라, 이런 거.
어, 미적,
풀어줘.
엥, 미적분? 아니야?
미적 아니야.
에, 뭐야?
수원, 수원, 수원.
아, 이런 거 저도 못해요.
할 수 있어.
이거?
아무거나. 아니야, 얘는 버리고 얘 해도.
엥? 이거 어떻게 했었지?
몰라, 나 진짜, 나 수원이 기억이 안 나.
그치?
어.
난 기억이 안 나는 게 아니라 몰라. 잘 푸는데.
근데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할까?
지금 되게, 되게 감성적인 구도야.
오, 진짜.
그치?
아, 정말.
근데 너는 안 나와.
아,
나 여기가 잘렸어.
아, 정말.
아, 예쁘다.
뭔가 그 햇빛에 그,
어, 여기 예쁘다, 여기. 오, 야, 많이 풀었네?
아니야, 이거 잘못 쓴 거야, 식.
어.
다른 식 써야 되는데. 그,
난 수원 몰라.
A 플러스 2D는 9. 2A 플러스 9D는 38.
빼면, 아니,
되게 조용하다.
그니까.
날씨. 근데 그 아침에 새벽에 비 왔어.
이것일 겁니다. 아마도.
오, 3번.
Maybe.